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역시 청약 자격 체크리스트를 이번 시간에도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민영주택과 관련해서 민영주택에는 가점제라는 제도가 있죠. 무주택 기간과 부양가족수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대해서 점수를 매겨서 그 점수, 이 세 가지 점수를 합한 총점을 가지고 우선순위를 매기는 겁니다. 그래서 점수가 어떻게 매겨지는지를 알아야 나의 가점이 얼마인지를 미리 알 수가 있고, 그래야 청약의 당첨 확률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 가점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무주택 기간을 구하기 위해서 무주택자 여부를 어떻게 따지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범위까지 주택을 갖고 있지 않아야 무주택자로 해당이 되는지, 나만 주택을 안 갖고 있으면 되는 것인지, 아니면 배우자까지 주택이 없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부모, 자녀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무주택자 여부에 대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된 입주자 저축 가입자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시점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입니다. 단순히 이제 무주택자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무주택자 여부를 알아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점제에서 이제 기준이 되는 무주택 기간, 기간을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 여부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본인이 청약 저축의 가입자이고 본인이 이제 청약을 하려고 했을 때 그 주민등록상에 등재된 세대원 전원이 주택, 여기에는 분양권까지 포함됩니다. 주택을 소유하지 않고 있으면 무주택자에 해당되고, 바로 그 기간을 쭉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내가 지금으로부터 5년 동안 무주택 기간이었다. 내가 지금으로부터 10년 동안 무주택 기간이었다. 라는 것을 가지고 점수를 이제 매기게 되는 겁니다.
이제 배우자 같은 경우는 세대 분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 경우에는 본인과 배우자가 만약에 세대 분리가 되어 있다, 어떤 사정에 의해서 세대 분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세대원도 역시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청약을 할 때 나만 주택을 갖고 있지 않으면 되는 것이냐, 배우자까지만 주택을 갖고 있지 않으면 되는 것이냐, 아니면 여기 부모나 자녀까지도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으면 않아야 하느냐 인데, 여기서 보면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세대원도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대 분리가 돼 있다 하더라도 항상 같이 따져보고요. 그리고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세대원도 역시 주택을 소유하지 않고 있어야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고 그 기간을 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조금 더 명확할 겁니다. 자, 바로 이제 가운데 부분이 이제 세대원으로 인정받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 본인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 이제 본인의 직계, 존비속, 부모, 또 자녀까지 이제 다 같은 이제 주민등록상 등재되어 있는 경우이죠. 다 세대원에 들어가고요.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우자도 마찬가지죠. 세대 분리가 돼 있다 할지라도 배우자는 같은 세대원에 들어가고 역시 배우자의 직계 존속과 비속 모두 세대원에 포함된다라는 겁니다. 형제, 자매 또는 이 본인의 혹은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이 아닌 동거인이 또 있을 수 있죠. 네. 그런 사람들도 역시 세대원이 아니다 라는 거. 기본적으로 이렇게 본인과 배우자 그 직계 존비속까지를 같은 주민등록상에서 세대원으로 따진다, 본다. 그리고 이들의 주택 소유 여부가 바로 청약할 때 무주택자 여부를 따지는 기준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무주택 기간을 산정해서 청약 가점을 매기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의 무주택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가늠해 보시고 그래야 또 청약가점제 제도 하에서 본인의 당첨 가능성을 미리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그렇다면 무주택 기간을 어떻게 산정하느냐, 이 부분을 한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